그러네.
발리라.
외눈박이로 이겼네.
그 상대는 말퓨리온.
이번에도 외눈박이로 한번 이겨봅시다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상대편이 비취여야지 내가 더 좋나? 어그로여야지 더 좋나? 전화 한 번만 받을게요.
이제 내가 두목이다.
한번 가볼까? 한번 가볼까?
해적의 규율을 따라라.
한번 가볼까?
돌아왔습니다. 여자친구예요. 근데 이겼는데 이거? 이겼는데? 어? 아 근데 그것만 하면 돼. 살아 움직이는 만화 내면은 소멸만 띄우면 될 것 같아. 문제는 파멸의 연자 파멸의 연자를 하느냐, 빙하의 정령. 근데 빙하의 정령에 파멸의 연자 해도 될 것 같은데?
얼어라, 부서져라.
그쵸? 그 밥으로 이거 띄워놓을 걸 그랬다. 그러면 그러니까 오히려 이거는 의미 없으니까 빙정을 그 앞에 놓는 게 나을 수 있었다.
한번 가볼까?
기습이 처음에 잘 들어와서. 아 이제 진짜 진짜로 소멸만 찾으면 이겨요. 소멸만. 소멸 한 번이면 상대방 답이 없잖아. 예, 수면방송 잘 이겼죠?
나의 패배를 인정한다.
예. 이 연승 개꿀. 아니 너무 잘 끊었고 상대방이 너무 말렸었어. 야힘 소환하고 턴 넘기고 그랬잖아.
발리라. 그 상대는
어? 또 만났다. 또 만났다. 또 만났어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게.
어그로 드루야. 이젠 안다.
등 뒤를 조심해.
어그로 드루인 거 안다. 릴리안 보스 어떻게 쓰냐고요? 꽃잎이랑 같이 써요. 꽃잎이랑. 근데 꽃잎만 생각하면 안 되지.
한번
상대방 어그로인데 이번에도 일 턴에 쉬네. <coughs> 릴리안 보스 쓸 바에는 눈을 쓴다고? 아, 그건 또 다르지. 그건 약간 쓰이는 느낌이 전혀 다르죠, 그거는.
종말이 다가온다.
릴리안 보스는 내 꽃잎이나 동전이나 상대방의 주문을, 쓸데없는 주문을 다른 걸로 바꿔주니까 느낌이 확 다르지. 아, 지금 도적이 나쁘진 않은데 드루한테 그렇게 막 좋진 않아서 그게 문제인 거예요.
이 세계를 삼켜주마.
이런 데다 이제 혼절시키기 써야지 좋은데. 나왔네요. 얼리고 갈까요? 얼리는 것도 진심 괜찮은데. <clears throat> 나중에 히드라 생각하면 다음 턴에 히드라 나올만 하거든. 이것도 괜찮아. 나쁘지 않아.
얼어라, 부서져라.
이거의 좋은 점은 다음 턴에 상대방이 혹시나 그 뭐야 이거요. 게임 끝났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상대방 화나겠는데? 아, 근데 중매 터지네 이거. 네 마리 올라가 두 개. 아, 마나 이. 아, 이거 마나 회복되는 게 싫은데? 마나 회복되는 게 싫으면 이걸 잡고서 혼절, 아, 뭐야, 소멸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는 또 이런 중매가 터지거든.
카드가 너무 많.
반딧불. 나는 육 코인데 상대방 삼 코. 이거 이 코지 심지어. 오예. 어?
나 배고파. 너무 맛있어.
손패가 뭔가 줄었다. 징표 두 장.
얼어라, 부서져라.
이러면 상대방 <clears throat> 그냥 나무정령 두 마리 내겠다. 어느새 난 칠 코. 그래서 <laughs> 나무정령 두 마리 내죠. 크, 이걸 또 이득을 보려고 하네.
하수돌 고생하셨어요.
아이고,
유튜브 추천 꼬박 받고 있습니다. 기무기훈님 보며 도적으로 입문한 게 엊그제 같은데.
너무 고맙습니다. 후원 너무 고마워요 진짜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열이나 식혀라.
천원 후원 감사해요.
나 좋아.
한번 가볼까?
안전하지? 나 좋아.
이거는 잡을 이유가 있지.
나 좋아.
<clears throat> 아마즈랑 제테록 방송 보다가 기무기훈 방송 보러 왔네요. 아이고 감사합니다. 그분들 방송이 훨씬 재밌을 텐데. 이건 근데 무슨 어그로만 만나니까 핸파로 이기는 것보다 그냥 버티는 걸로 이겨버리네. <clears throat> 아서스 아직 안 얻었어요.
음, 네 마법은 소용없.
깨야 되는데. 두 번째 소멸이 나와서 상대방 두 번째 나무정령에다가 갖다 바, 박아버리면 돼. 식인꽃. 알렉 근데 갖다 박아버리면 되고. <laughs> 알렉 박아버릴까요 그냥?
나는 생명으로 희망을 불러온.
아니 너무 좋은데? 심지어 여기서 그냥 맘가에 혼절도 해도 돼요. 내가 필드로 이겨버리면 돼.
한번 가볼까?
다음 타임 몇 딜이야 이거? 이거까지 쓰면은 십, 십이 딜. 십이 딜이지? 자연화를 왜 써? 어그로 도는데. 안 써, 안 써. 이런 데서 이제 혼절 써줘야지 이제 달달한데. 아, 혼절이 아니라 소멸. 그 밥. 그 밥. 그 밥. 그 밥. 방법은 진짜 여러 가지인데요.
얼어라, 부서져라.
그 밥을 이걸 해서 도발을 하는 것보다는 빙정이 훨씬 좋아 보이긴 하는데. 빙정으로 얼리고
한번 가볼까?
야포 때문에 그냥 빙정으로 얼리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.
빨리 선택해야 해.
얼어라,
까지 하고,
그대의 죽음을 애도해요.
야포면 어쨌든 죽진 않으니까 이게 나은 것 같아. 상대방 필드 정리 다 해야 돼요. 이게 삼 딜이라. 네, 생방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주문 파괴자 쓰면은 야포를 못 쓰잖아요.
음, 이러면 어떨까?
야포, 정자 야포? 에이, 거기까지는. 필드 정리하죠, 상대방. 끝나죠, 이래도.
나의 패배를.
오케이! 상대방 <laughs> 계열받겠다, 진짜. 이분 나한테 이 연패 했어, 지금. 어그로, <laughs> 어그로 두는데 손패 일 턴에 계속 하수인을 못 내서 내가 이겨버렸어. 아이, 너 불쌍하다. 삼 연승 했다, 삼 연승. 난 개꿀인데?